춤을 배우는 절친이 입고 다니는 브라입니다. 미끄럼 방지뿐만 아니라 볼륨감 up시킵니다. 몸에 굳게 잠그고 얇고 가벼운 hemline 디자인입니다. 등살 쌓이는 거 거부하고 외출이나 출근할 때 입기 잘 어울립니다. 번디도 빠지지 않고 패션 코디에 좋은 도우미입니다. 이것을 입으면 더 이상 브라가 흘러내릴까 봐 두렵지 않습니다. 오늘 주문하면 50% 할인됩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단 10,000원입니다. 예쁜 언니들은 빨리 사재기 하세요.